이거 일단 멀티는 협동 모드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희 중에는 아마 오늘 시참하시는 분 중에 지금 동네 흔한 여우님이 경험자이신 것 같아서 그렇게 신뢰를 할 수는 없지만 <laughs> 그치만 따로 물어볼 사람이 <laughs> 없기 때문에 한 70%만 믿고 가는 걸로, 네, 그렇게 합시다.
아니면 로저님한테 그 초대하는 법 가르쳐줘.
왜? 여기 뭐 있어?
죽여줘.
아무것도 없구만. 왜 다 여기 쳐다보고 있는 거야? 뭔데?
경치 보는 거 아니에요?
물쪽을 쳐다보고 있는데? 이상하다.
그 물에 뭐 있나 보죠.
물에
물에 뭐 쓰레기 떠다니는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나 맑고 깨끗한데? 이상하네. 물에 여우님이 떠다니나?
내가 왜 거기 떠다녀요?
에헴.
My name is Halloween.
그럼 님이 할로윈이야.
이야.
누가 할로윈님을 하겠어요? <laughs>
아, 그거 듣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아, 진짜 맛있어.
레벨 5짜리잖아. 야, 개야.
레벨 5라 그랬더니.
아, 죽음.
죽음?
야, 이 너무 높아, 우리끼리 하기엔.
아니?
네 전용이지, 우리 전용은 아니야.
그치?
어.
우리 눈높이에 맞춰줘야지, 이 자식아.
아, 근데,
이씨.
될 수 있는 게 인원수가 맞는 게 이런 것밖에 없어서.
너 버러지다, 진짜. 우리 난이도에 맞췄어야지.
그 너희 맞추려면은 최소 2명인데 2명밖에 안 돼.
살래기나 해. 나 해고 거의 다 됐어. 자, 이제 사람이 사라지는 마술을 펼칠 거예요, 제가.
아, 그래요?
나 옆에 여기 디스코드 권력이 있거든.
<laughs> 아, 빨리 가서 털기나 해, 이 새끼야.
<laughs> 이 새끼 꾹 죽인다.
늉늉이라서 자신이 없어요. <laughs>
여우 욕하면 돼요.
아씨, 여우님 진짜. <laughs> 썩을 여우님.
<laughs> 내 잘못이구나. 미안해요.
맞아, 니 잘못 맞아. 우리 윤유비한테 너무 높은 나이 줬어, 이 새끼야.
아, 이 맛에 하는 거지.
뭐라고요? 아씨, 이 새끼도 똑같은 방향 보고 있네. 누가 피가 쭉쭉 닳는 것 같은데. <laughs>
기분 탓이에요.
아유, 좀 죽어라.
진짜 진짜. 아우, 야, 이거 너무 많다, 애들이. 도망가야 돼.
열쇠가 없어.
아, 쉣.
지원군이 왔다.
어디서 자꾸 헤이 이러고 있는데 <laughs> 누구야? 누가 자꾸 걸려?
덤벼라, 이 새끼들아!
애들 다 간다.
오, 피치롱! 한 연막!
나도 연막! <laughs> 연막.
잘 가라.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어떻게 탈출하냐, 이게 문제인데.
뭘 어떻게 탈출해? 들어온 대로 나가면 되지.
맞아. 애들도 없는데 뭐.
6.5 hours later.
이렇게 해서 나가면 되지.
그냥 정문으로 나와도 되잖아요. 우후.
망했다.
<laughs>
<laughs> 스페스바 눌렀어.
피가 사라지는 마술.
누가 뒤졌는데 뭐예요?
진짜 스페스바 눌렀어.
피가 사라지는 마술.
캐릭터도 사라지는 마술. 씨, 영웅은 뒤지지 않아요.
아니야, 언젠가 다 뒤져.
죽는 거 맞는 거 같은.
됐어.
아니, 나 왜 낑겼냐?
나가자. 따따따따따따.
이게 아니야?
아니야, 나가야 돼.
경종이 있다고? 아, 이게 경종이야? 히. 히히.
아, 뭔가 푹 하는 소리 들렸는데? 나만 그러니?
김 탓이야. 자, 이제 로션님만 탈출하면 돼요.
저요? 그냥 이리 나오자 뭐.
예.
나왔는데? 어.
됐어요? 와, 우리 보상 못 받는다. 아, 더 많이 주네.
오, 25,000원.
와, 25,000원이야?
개좋아.
25,000원 플러스 43,000원은 또 뭐야?
야, 나 검 좀 사자.
에헴.
그러면은, 이게 난이도가 이렇게 하나같이 다. 난이도 2개짜리.
응, 기다려봐, 나 검 좀 사자.
아.
안 돼!
어림없는 소리.
<laughs> 옷 뒤지고 있었는데.
여우야, 만나서 따기를 받고 싶다고 말하는 것 같구나.
아,
아이, 들어가서 또 사면 되지, 들어가서. 뭐가 걱정이요.
참고로 이 두 분은 실제 친구입니다. <laughs> 할로이님하고 동네 바보 여우님하고.
누가 동네 바보예요.
님, 그따구로 해놨잖아, <laughs> 니가.
동네 흔한이라고, 동네 흔한.
동네 바보 아니었어?
Paris, 1792.
누가 동네 바보예요.
The city is starving.
할로이님 동네 바보 아니었어요? 저 여우님?
아, 뭔 소리야, 동네 흔한이요.
동바 여우잖아.
동네 흔한. 아, 빨리 건너뛰기나 눌러요.
싫어, 이거 볼 거야.
Food was coming into Paris, and
일단은 위에 있는 새끼부터 조져야지.
오, 상자다!
아니,
왜요?
상자 맛있게 드세요. 예. 아, 먹을 수 있지, 그럼.
뭐야?
아파. 몰라. 어디서 총알 날아왔어.
야, 도와줄 것 같은데?
설마, 진짜 도와줘야겠다. 피가 왜 저래, 잠깐만.
피엄서.
어때서 피 채웠다.
아, 저 테라스에 있네. 아, 나 총 없어.
죽어라! 잡았어.
근데 상자, 아, 상자, <laughs> 상자 내 옆에 있었구나.
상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상자 내 옆에 있었네. <laughs> 상자가 중요해요. 아니, 상자가 중요할 수도 있지. 데바데에서도 상자가 중요해.
그래. 그거는 대박 아닐까요?
여기도 상자가 중요해.
아니, 총잡이가 뭐 이리 많아?
아무도 안 와. <laughs> 아무도 안 와.
Well, that was unfortunate. The bastards found me as I was trying to get out.
이거 협동 맞죠?
Now they'll be watching for us.
아, 맞아.
It means we have to
저는 구경하고
왜 아무도 안 와요?
move quickly.
있어요. <laughs> 저 구경하고 있어요, 지금.
I've been tracing this group for more than a month. They've been stealing carts all over the countryside.
아니, 난이도 맞춰서 달라 해서 맞춰줬구만.
People are saying the farmers are hoarding food and fixing prices, but it's
나는 지금 단순히 길을 못하는 것 뿐이고,
나는 지금 신기한 게 많아서 지금 돌아다니면서 구경.
not them. The National Assembly wouldn't believe me when I said what was
이럴
문제는 나 지금,
happening out at work.
거면은 맵 탐험이나 해요, 그냥.
We tried setting a grain price to
크흠. 오. 아, 나 죽었다.
안 돼! 그러니까, 좀 오라니까. 아유! 나와! 나와! 나와!
바보 여우님한테 살려주면 죽는데 큰일 났다. 나 다시 죽을 것 같아. <laughs>
빨리 오기나 해요!
여우님 운다. <laughs> 여우님 우냐?
야, 웃냐?
<laughs>
와, 좀,
여우님 울어?
울 것 같아요, 진짜.
히히. 아니, 그래서 저기 뭐야, 비세이 공포 게임 하는 게 더 나아요? 질문 바꿔야겠다. 공포 게임을 하는 게 더 나아요? 아니면은 제 방송 보는 게 더 나아요? 어느 쪽이 더 나아요? <laughs> 질문 이렇게 바꿔야지. <laughs>
<laughs> 아, 그거는요,
빨리. 응,
Looks like Flavigny isn't here yet. I'd start by shutting down some of her pals.
둘 중에 하나 꼭 골라야 되나요?
응. 어,
둘 중에 하나 꼭 골라고 하면은, 앞에 적, 앞에 적, 앞에 적 있다.
코를 매달아.
숨었다.
숨었어, 숨었는데 다행이네. 여기서 애들 찾으래, 여기서 애 찾으래요. 찾았다, 찾았다.
안녕, 친구!
거기 상자 있다.
아, 상자 있어요? 아, 좋아, 좋아. 상자 먹으세요, 상자.
<laughs> 빨리, 빨리 대답해. <laughs> 같은 질문 자꾸 하게 막.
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지금 많이 바빠요, 얘. 됐어.
상자 먹고 싶은데.
상자 말고.
상자가 안 보이는걸?
아, 상자가 없다는 거겠죠?
아니야, 맵에 표시되는데 뭔 구라예요.
그럼 어딘가에 숨어 있겠죠.
눈 폼으로 달고 다니지 마세요, 게임하면서.
아, 이러면서 욕하는 것도 참.
욕할 거야?
에? 아, 욕은 안 하죠.
시참 데스노트가 어디 갔더라?
어떻게. 시참 데스노트를 왜 또 꺼내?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성능님, 나 그거 어쨌지? 시참 데스노트?
아니, 아무 말도 안 했다고, 아직.
그래, 그거 아니야.
<laughs> 히히, 상자 먹었다. 예.
빨리 좀 와줘.
나 지금 집 올라가고 있어. 기다려봐.
예.
이거 니가 우리 집 가장 고렸으면서 왜 이리 징징거려?
아무도 안 오잖아. 협동하라니까.
아, 그럼 천천히 가면 되지.
하고 있잖아!
천천히 가면 되지. 뭐, 이렇게 뒤에서 누가 쫓아와요?
아, 천천히 하지 말고 좀 빨리
아니, 그니까 뒤에서 누가 쫓아오냐고.
잠깐만.
아니, 뇸뇸이 둘이서
아,
어!
당연히,
All done.
야,
Time to get out of there.
뇸뇸이들은 당연히 구경을 하면서 가야지.
나와봐.
오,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이러고 다니는 거지.
같이 도전하면서 하는. 와.
아, 야, 이건 안 돼. <laughs> 너무 무서워.
레벨 3짜리 했군요.
아니, 일단 눈이 노안이라 <laughs> 잘 안 보여.
아니, 아,
What?
에헴.
가자.
뭐야, 이 핑크핑크는.
핑크랑 분홍색이야,
보라색인데요? 님
보라색이에요?
멍청아.
생맥임?
The Girondins might be ready to escape.
<laughs> 생맥임?
아, 제가 좀 생맥이 좀 있어가지고.
Warn as many as you can that Henriot's on his way.
가자.
어, 상자!
아? 근데 노란색 상자야.
우리 시간초 있어요.
어, 노란색이야.
우리 시간초 있다고요. 시간초 있다고요.
네, 가세요.
여우야, 힘내!
썬업, 썬업, 썬업.
여우 화이팅!
크흠. Where are you going이라니 화장실 급해서 화장실 간다 임마. 씨. 여자 화장실 따라올래? 아, 나 남캐구나. <laughs> 근데 내가 여성 유저인데 캐릭터가 남캐면 화장실은 <laughs> 어딜 가야 되죠?
<laughs>
일단,
남자실 가세요, 그냥. 괜찮아요.
공용을 가야 되나?
그쪽은 어떻게 돼가나요?
일단 한 명 대화.
So soon. I'll await your signal.
뭐 임마. 아이씨, 이창이 걸렸다.
어디 보자. 들어가는 거 저긴가?
어, 나 죽었다.
야, 들었지?
4대1로 싸웠어. 이게 3마리 더 있어.
로진님 그때 쓰는 게 연막이에요.
얘랑 같이 배 잡고 구르고 있는.
사이가 참 좋으시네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넌 죽어라.
뭐야, <laughs> 벽을 관통해서 때리고 있잖아. 에헴. 어, 뭐야. 뭐야, 나 뭐에 맞았어?
하! 우와, 총, 총, 총!
아니, 나 총소리가 한참 늦게 났는데?
스나야, 스나, 스나.
아, 스나도 있어?
스나 잡았어.
조금만 버텨요.
아, 잠깐. 야, 이거 너무 눈 보고. <laughs> 잠깐, 나 화형당하는 것 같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제발 좀 일어나시오.
아, 아, 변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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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 변비. 아, 아, 변비 해소.
아, 좀 있으면 화장실 가. 좀 있으면 화장실 있어요. 거기 누구 있었어?
어.
어?
여기 계속 나오더라고, 아까 보니까.
핑이 또.
아, 이거 어스팅 문제야.
<laughs> 내가 하고 있는데 왜 옆에서요?
<laughs> 같이 해.
<laughs> 내 얘기하고 있는데 왜.
같이 해. 같이 해. 볼 둘이서 붙이면 더 빠르지 않을까?
뭘 같이 해요?
야, 나 자가방이 안 떠.
속도는 똑같아요, 속도는.
개웃기네. 쇽, 쇽, 쇽.
안녕, 레이디?
한 분 안 와?
걸렸다.
아, 걸렸다.
어.
야, 저 니가 도로 가는 것 같아. 니가 도로 가, 난 내가 또 신경 쓸게.
어, 또 죽었다.
아! 우와! 우와, 아니야! 아니야!
아, 저거 또 하러 가라고.
Managed to hide in the under the building.
왜 죽어서 거기서 죽는 건데, 왜.
<laughs> 아, 잠깐, 이 친구도 같이 변비래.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정신 빡 차려! 정신 똑띠 차리래!
어떻게 이 친구 옆에 친구도 변비래.
아이고! 아이고!
같이 뱃속.
아이고! 일어나지! 일어나라, 좀! 그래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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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2,000 years later.
어, 총알 없어.
아, 진짜!
미안하다. 총알이 없다. <laughs>
아이고, 영웅은 죽지 않아.
그는 이름만큼 엘리트하다.
일어나, 좀. 내가 힐러냐, 내가.
아,
내가
여러분, 너무 힐러다.
힐러잖아요.
메르시여.
그러려고 오는 거잖아, 원래.
원래 그런 용도가 아닌데.
그건 뭐 잡아주려고 온 거예요? 그것도 아니잖아.
갑자기 협동하려고 했는데.
미안하다. 총 쏘는데 총알이 없었다. <laughs>
나도 이제 연막이 없다.
비결.
아이고, 아이고.
자주님 어서와요.
아, 됐다. 상급 들어갔다.
자, 하나 열었다. 자, 하나 열었다. 자, 하나 열었다. 그냥 가서.
와, 씨.
안 돼요!
큰일 났다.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렉 걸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렉 걸려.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제발 연막 좀 써요.
그걸 쓴 줄을 모르니까는 늉늉이지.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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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F, K. 아유. 나 연막이 없어.
아, 됐다. 도망쳐야 돼.
저거.
이게 아닌데.
아!
아. 왜, 이번에 왜 쓸었어? 왜? 아, 좀 갑자기 힘이 좀 풀렸어요?
총 맞았어, 내가 보기엔.
힘이 풀렸어요?
아니, 판자에서 미끄러졌어.
아, 넘어졌어요? 아, 그럴 수 있지, 그럼.
응.
저리 가!
판자에서.
저리 가.
아, 총 날아온다.
잠깐. 아, 나 저거 한 방이야. <laughs> 저거 한 방.
야, 진짜, 야, 저기 총 좀 쏴봐.
아유, 씨.
나 몇 번 눕는 거지? 네 번? <laughs> 다섯 번?
아. 야, 사수 미리 많아. 어, 도망쳐!
얘들아, 그만 싸. 나 너무 힘들어. 얘들아, 그만 싸.
크흠.
이 집에 어떡하라고?
얘를 없애고 싶다. 죽어, 임마. 오케이. Thank you!
뭐가 땡긴데요? <laughs> 뭐가 땡기라는 거예요? 아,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그냥 가, 가, 가. 가요, 가, 가, 가. 괜찮아, 괜찮아. 예.
Looks like the coast is clear, so they should be safe now. Nice work.
가자.
4달러. 4달러 좋지.
나 얼마 받았냐?
몰라, 씨.